본인 발밑 확인하시고.
파괴.
일분류예요.
전자기력 분류.
Square.
하나는 해골이 하나 있네요. 텃세, 아니 폭탄 박으면은 고철박사 꼭 짤은 한번 해주고 오세요, 여러분.
분류. 도는 잔해.
한번 하, 본인 일 초 기다리는 거 하고 안 하고가 조금 차이가 크니까. 안 그래도 우리 파티 짤도 잘 안 하는데. 본인 발밑 확인하시고.
소각자. 소각. 과출력.
한번 들어갑시다.
쓰레기 압축기.
이동. 응. 본인 발밑 확인하시고.
소각자.
쓰레기도 안 태우려고 노력해봐요. 음.
파괴.
이분류 잘 다녀옵시다.
전자기력 분류. 도로는
Square.
본인 발밑 확인하시고요.
소각자.
고철박사 다 잘 먹었지, 여러분?
도로는 잔해. 굴림.
짤 해주고 오고.
침묵된 탄약 폭발. 용해.
폭탄 다 터졌고. 텃세 딜 안 된다. <clears throat> 고철박사 뒤에 짤해야 되는 거 많다.
소각자.
한 분류예요.
파괴.
일곱 개. 괜찮아. 네모 쪽이 먹을 게 많이가 없겠죠, 지금.
Cross.
죽대에 걸렸고.
이, 일.
램드 진행 방향에 폭탄 하나 있어요. 텃세도, 아니 고철박사도 램드 뒤에 바로 하나 있다. 잘 안 보일 거예요.
도로는 잔해. 소각자.
고철박사 램드 뒤에 있는 거 안 먹겠다. 폭탄 하나 남았고.
소각.
본인 발밑 확인.
폭발.
죽으신 분 전부 주시고.
박아야 돼. 죽겠니? 일단 박아요. 못 박았네. 멀리 있는 거 짤 내가 보고. 아, 나 짤 쿨인데? 사십 초.
소각자. 소각.
사분류예요.
파괴.
이게 짤 되나?
전자기력 분류. 구르는 잔해.
사분류. 전딜 제집. 이번 감줄 대상자는 갠생기 꼭 쓰세요. 원래 쓰는 게 맞기도 하고. 폭탄은 냄드 뒤에 하나 있어요. 텃세딜 안 되고 있고. 냄드 뒤에 하나, 역삼에 하나.
소각자. 구르는 잔해. 구르는 잔해.
재활용자도 안 먹혔다. 응.
침묵된 터널 폭 깃발 전해.
나머지 냄, 텃세 조심해서 박아요. 텃세 조심해서 박아.
용해.
천천히 박아도 되니까. 박아요, 박아, 박아, 박아. 응. 뒤에 짧아야 될 거 많거든, 여러분.
깃발 전해.
본인 발밑 확인하시고. 일단 전부 오면은 전부 주세요, 좋으신 분.
소각자.
본인 발밑 확인하고. 딜은 훨씬 잘 됐어.
소각.
오분류야. 이제 좀만 더 공략을, 공략적으로 해봐요.
파괴.
키각 나왔으니까. 오분류예요.
전자기력 분류.
잘 다녀옵시다.
구르는 잔해.
쪼드 걸렸다. 텃세 딜이 안 된다는 말이죠. 음, 폭탄은 X에 하나, 그리고 네모에 하나. 텃세 딜 좀만 더 해주고.
소각자. 구르는 잔해.
감줄 대상자분들 갠생기 쓰고.
고철 로켓. 침묵된 터널 폭발.
음, 나머지 텃, 텃세 조심해서 냄드한테 박아요.
분류. 용해.
<clears throat> 짧아주고 여러분.
깃발 전해.
박아야 돼. 흑마 박아야 돼. 어. 본인 발밑 확인하시. 이번에 폭탄만 짧아야 되고. 이번에 폭탄만 잘 해봐요. 그럼 킬각이야.
소각자.
<clears throat>
파괴.
잘 다녀옵시다. 다 왔어. 육 분류예요.
전자기력 분류. 구르는 잔해.
폭탄 잘 깨야 돼. 쪼드 걸렸다. <clears throat> 폭탄은 X에 하나, 저기, 저기 뭐냐, 네모에 하나. 그리고 뒤에 텃세들이 안, 안 일어나거든, 여러분.
구르는 잔해. 구르는 잔해.
뒤에 텃세들 좀 더 신경 써줘요.
고철 로켓.
텃세 하나 여기, 여기 있다.
침묵된 터널 폭발 전해.
폭탄 하나, 아, 폭탄 다 깨졌네.
용해.
뒤에 텃세 하나, 뒤에 텃세 하나. 탱 전부가 없잖아.
짧은 부화생.
괜찮아. 텃세 박았다. 갠생기 쓰고. 짤 봐주고. 이제 이백 채워가지고 그냥 탱님은 그냥 바로 박아요. 탱님은 바로 박고 나머지가 좀 채워서 박아요.
소각자.
탱님은 바로 박고 탱하시고. 어차피 죽긴 할 텐데 적당히 채워서 박으면 잡겠다.
파괴. 전자기력 분류.
적당히 채워서, 응, 박아요. 됐어. 그냥 바로 박아도 되겠다. 적당히 채웠으면. 이 퍼센트. 텃세만 <laughs> 박지 마. 텃세만.
소각자.
고생했어.